네, 안녕하세요. Jack Kim입니다. 오늘은 제가 클래시 오브 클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는데요. 제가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옛날에 제가 클래시 오브 클랜 영상을 올렸습니다. 근데 제가 그때 컴퓨터랑 연결을 해서 했다고 했죠? 근데 오늘은 제가 그냥 바로 화면에서 바로 녹화할 수 있는 애플리케이션을 찾게 되어서 오늘 이 영상을 찍습니다. 네, 제가 이미 저번에 그 저희 마을 소개와 이런 걸 했기 때문에 오늘은 저희 공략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략법은 그 바처 공략인데요. 바바리안과 아처를 사용해서 완파를 하는 것입니다. 뭐 꼭 완파는 아니지만 적어도 별 두 개, 한 개를 따는 것을 말하죠. 우선 필요한 것은 바바리안과 아처겠죠, 당연히. 우선 어떻게 하냐면요. 그 인구수가 사람마다 레벨이 달라서 인구수가 모두 다르겠지만 최대 인구수요. 최대 인구수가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 백삼십오 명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반을 백삼십오의 반 그만큼을 원래 반반씩 바처 반, 아처 반 이렇게 해야지만 저는 그냥 감으로 했습니다. 솔직히 이렇게 감으로 해도 되고요. 뭐 확실하진 않습니다. 제가 일단 저의 감으로 그냥 해봤기 때문에 어, 정확히 반일 수도 있고 잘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도 뭐 딱 맞추는 게 가장 좋겠죠? 근데 저는 그냥 대충 감을 잡아서 해봤습니다. 네, 우선 이 유닛들을 훈련시키는데 네, 이십삼 분이 더 남았네요. 그래서 지금 잠깐 영상을 끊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훈련이 다 됐고요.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 보시다시피 훈련이 다 되어 있고요. 제가 사실 마지막에 조금 잼을 썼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 좀 보석을 썼고요. 한 세 개 썼습니다. 그러니까 즉시 완료로 눌렀죠, 한마디로. 네. 그럼 우선 필요할 것은요, 육 홀에 사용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 생, 어, 이 공략은요. 어, 바바리안 반, 아처 반 하고 이 마법을 필요한데요. 마법은 이 치유 마법이나 그 번개 마법을 최대로 가질 수 있는데 치유 마법 갖는 걸 추천드립니다. 근데 뭐 번개 마법을 가져가도 되지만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바처 공, 공략에서는 뭐 괜찮을 수도 있겠네요. 근데 저는 솔직히 써보질 않아서 잘 모르겠습니다. 네, 제가 사실 두 개를 하고 있는데 십구 분이나 더 남아서 그냥 이 마법 하나로만 한번 써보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마법 하나로는. 근데 오늘 제가 좀 찾을 그럴 맵은 좀 쉬운데 좀 장벽이 레벨 좀 약한 데를 제가 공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데는 오버하지 마시고 이런 데는 가시면 안 됩니다. 이러면 가시면 큰일 나고요. 너무 아까워요. 엘릭서나 그런 것들이. 좀 적절한 레벨. 예, 이런 것도 장벽이 좀 그래요. 이걸 보시다시피 잠시만요. 어, 좀 더 약한 데를 공략해야 돼요. 그러니까 한 오 홀. 아, 이런 데 좋네. 아, 이런 데 할 수는 있는데요. 불안하네요, 좀.
아, 또 하나 좀. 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 기회 한 번만 더 주세요, 제발요. 아, 제가 그렇게 공략을 세우는데 그렇게, 그러니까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잘하진 않아서요. 공격할지 말지 그런 생각. 아, 아까 그냥 갔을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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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자원들이 좀 있네요. 이건 거긴 테슬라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칠월에서. 이 사람은 없네요. 네, 좀 지루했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최대한 가능한 빨리 찾아보도록 하겠고요. 음, 약한 사람이 나와야 되는데 아까 약한 사람의 좋은 예가 있었습니다. 좀 제가 나온 거는 오늘 혹시 못 찾으면 제가 저희 그 재생 리플레이를 다시 보여드릴 수 있고요. 아, 네, 좀 걸리네요. 네, 가끔씩 걸릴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참을성 있게 기다려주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어, 아니, 다, 당연히 아니죠. 오, 십 홀인데 이런 거예요? 음, 현질한 것 같네요. 아, 현질까지는 아닌 것 같기도 해요. 음, 네, 조금만 좀 참을성 있게 기다려주시면 나옵니다. 네, 나왔네요. 아, 아까 그냥 아까 갔어야 될 것 같네요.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솔직히 좋은 것 같기도 했는데요. 아, 네, 죄송합니다. 아, 이것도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이건 좀 힘들어요. 왜냐면 치유 마법이 두 개가 필요하거든요. 저가, 저거 같은 경우에는 좀 방어시설이. 아, 전 테슬라가 있어요. 칠월은. 그런 걸 좀 생각하고 좀 공격을 해야 됩니다. 네, 이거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말하는데 졌다고 제발 뭐라 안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장인의 집이 밖에 없어요. 음... 아, 그러면 장인의 집 밖에 있는 걸로 해야지 클랜성 유닛들을 빼줄 수 있을 건데. 아, 아까 클랜성... 네, 아니에요. 어쨌든. 아, 이것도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제 진짜 바로 바로 공격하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찾은 것 중에서 이렇게 망설이지 않고 일단. 아, 저 돈을 지금 너무 많이 쓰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코인이나 이런 거. 그래요. 좀 지루하실 것 같은데 어떡하지? 빨리 해야 되는데. 네, 이거 갑시다. 이거 갑니다. 우선 어떻게 하냐면요. 우선 아처들로 좀 공짜 유닛을 해야 될까요? 아, 일단 그래, 클랜 서버 체크부터 하십시다. 이게 하나 던져주고요. 어, 없네요. 내가 오늘따라 왜 그렇지? 다 없습니다. 없는 걸 보니까 우선 이 가장 가까이 있는 아처 타워를 부셔도 되는데, 일단 이런 공짜 유닛들 이런 걸 먼저 부셔줍니다. 그래야지 나중에 좀 시간이 없었을 때 이런 문제는 없어지겠죠, 좀. 아, 그런 거 맞네요, 이제. 네, 쟤네들은 하라 하고요, 알아서. 네, 그럼 우선 이 가장 가까이 보이는 아처 타워를 먼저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처 타워는 너무 약하게 보이기 때문에 너무 많은 유닛들을 소모하면 안 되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 바바리, 바바리안들. 아, 이거. 네. 일단 저, 네, 장인의 집도 빨리 걸리니까 바로 자리를 잡으시고 있습니다. 네, 우선. 네, 이제 여기서 아처들과 바바리안들을 넣어줘야죠. 그리고 이런 곳에 네, 넣어줍니다. 너무 지금 현재 많이 쓰면 안 돼요. 지금 너무 많이 쓰다간 나중엔 큰일 납니다. 네, 딱 이 정도, 초반에 이 정도만 써주는 게 적당할 것 같고요. 제 생각으로는요. 꼭 가끔씩 보면 어떤 사람이 저의 잘못한 지적을 꼭 다 찾아내서 지적하는 분들이 가끔씩 있거든요. 뭔가 그럴 땐 좀 기분이 나쁘죠, 솔직히. 여기 법사 타고 있네요. 이런 걸 공격해줘야죠, 이런 걸. 저런 게 위험할 수 있습니다. 아, 이거 안 되는데, 이거 다 쓰면 안 되는데. 어떡하죠? 네, 그럼 이제 여기서 이 양갈래를 뿌려줍니다. 이렇게 러쉬를 해주고요. 여기 치유 마법. 네, 우선 오십 퍼센트는 가졌습니다. 아, 제가 아까 말했죠? 저도 죄송합니다. 저도 모릅니다. 네, 드디어 사람 바바리안들이 제발 좀 버텨줄 수 있을지. 네, 완파는 불가능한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엔 그건 좀 무리인 것 같고요. 일단, 아, 홀을 부시면 가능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일단 별 두 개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 아니네요. 시간상 보면 안 됩니다. 아, 이 아처들이 잘하고 있는데 안 맞고 아무것도.
아, 안 되네요. 네, 죄송합니다. 오늘은 별 하나로 마무리를 짓네요. 네, 그럼 죄송하고요. 다음부터는 더 좋은 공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우선 제가 오늘 말해보고 싶은 건 바처로도 충분히 완파를 가능하다를 알려주고 싶습니다. 물론 제가 완파를 하진 않았지만 제가 그런 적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 증거 겸 그런 리플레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고 이거 아니죠? 이건 지금 막 한 거기 때문에 이건 아니고 이 전거. 근데 사실은 이 전게 좀 약합니다. 좀 약했죠? 그건 인정합니다. 그래서 혹시 여기서 또 초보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공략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처음 입문자 이런 사람들. 네, 일단 봅시다. 우선 이 배치를 보는 걸 확실히 알 수 있는 거는 공간들이 많죠. 공간들이 확실히 많이 띄엄띄엄 있죠. 이런 건 호그라이더 안티 배치라고 하는데 이것은 나중에 필요한 것이며 이건 현재 육 홀이기 때문에 솔직히 상관없습니다. 저분은. 우선 네, 봅시다. 우선 이 밖에 있는 유닛들. 네, 일단 클랜성 체크를 했죠. 제가 여기 없다는 걸 확인을 해서 일단 밖에 때, 네, 밖에 있는 이런, 이런 장애물들 일단 빨리 신속히 제거를 해주고요. 네, 우선 이렇게 소량의 아처들을 사용해서 제거해주는 게 좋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아처들을 짜라락 좀 뿌려주고요. 한 번 더씩, 왜냐면 좀 빨리 진행을 위하여 두, 한 두 개씩 넣어주는 거고요. 네, 이제 어느 정도 제거가 됐다면 제거를 될 때까지 조금만 기다리시고, 네, 좀 걸리네요. 네, 이제 됐습니다. 아이고. 네, 이제 제거가 다 됐습니다. 어, 이 배속. 네, 됐죠? 여기도 이제 거의 다 돼가고 충분히 시간도 좀 있죠. 근데 오십 초는 솔직히 맞는 게 아니에요. 이제 여기서 좀 러쉬가 필요한 거죠. 잠시만요. 제가 다시 보여드릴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걸, 이게 좀 핵심이거든요. 제가 그 대신 이걸, 아이고, 아, 왜 이러죠, 제가. 이게 진짜 이게 진정한 배, 그런 방법인 것 같아서. 우선 내 바깥 유닛들 다 제거하고요. 다시 한번 말, 그냥 말하기니까 들으십시오. 네. 우선 네, 아처 두 마리씩 놔두고 이제 이것들이 다 제거가 됐으니까 네, 여기서 이제 여기서 바바리안을 양갈래로 뿌려주셔야 됩니다. 양갈래로 뿌셔야 예, 골고루 가고요. 왜냐면 여기 이쪽 이 왼쪽에 있는 바바리안들은 거의 여기로 갈 거고 여기 있는 바바리안들은 이쪽으로 갈 것입니다. 물론 항상 다르지만 네, 좀 그럴 가능성이 많죠. 네, 그리고 여기서 알 수 있는 점은 이 바깥, 바깥 것들만 거의 다 제거를 했는데 다 제거 안 했죠. 솔직히 삼십칠 퍼센트나 얻었습니다. 그건 완전 어마어마한 거죠. 네, 우선 이렇게 양갈래를 뿌려줘서 골고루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근데 그럴 수 안 돼. 네, 이렇게 어떤 거는 아처로 가고 이렇게 분리가 된다는 거죠.
안 가면 한쪽에서 하면 이게 다 한쪽으로만 가요. 가끔씩. 뭐 운이 좋으면 다 한, 그냥 한 개씩 들어갈 수 있지만, 근데 여기서도 똑같이 바바라, 바바리안을 쭉 양갈래로 해주는데 얘네들을 방향을 좀 잘못 잡았네요. 네, 그래서 이제 서서히 안에가 완파가 됐고요. 네, 아처들도 뒤에서 마무리 해주고 하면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제 이런 식으로 완파가 됐죠. 네, 네, 이런 식으로 완파가 됐습니다. 네, 그리고 이 방법은 또 파밍할 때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 자세한 거는 다음 편에 말하도록 하겠고요. 우선 왜냐면 시청분들이, 시청자분들이 좀 지루해질 수 있으니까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건 다음 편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고요. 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